오늘은 갈라디아서 육 장 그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어, 그 십자가만을 자랑하라라는 제목으로 이제 다 함께 은혜 나눴으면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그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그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줄곧 강조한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데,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 봐봐요. 십일 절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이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뭐 이 강조하기 위해서 뭐 갈라디아서를 크게 기록했다, 그런 뜻도 있고, 또 하나는 그 사도 바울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눈도 어둡고 보이지 않아서 이제 크게 기록했다, 뭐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그 하반절에, 하반절에 보면은, 상반절에 보면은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런 말씀이죠. 내 손으로 너희에게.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보면은 많은 부분들이 사도 바울이 직접 쓰지 않고 이 사람들을 시켜서 대신 쓰게 했습니다. 근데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뭐죠? 직접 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갈라디아서는 기독교 교리의 그 기초를 만든 가장 중요한 서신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직접 기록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를 그 친필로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이제 기록했는데, 이 마지막 그 부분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그 율법자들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보면은 항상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부분에서도 이 율법자들에 관해서 다시 한번 이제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씀이 바로 십이 절, 십이 절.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할, 면하려 함 뿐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십이 절 상반절에 보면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이런 말씀은, 이 말씀은 이 율법자들을 향해서 그들의 목적은 뭐 영혼 구원에 있는 게 아니고 오직 그 자기 자신들이 얼마나 거룩한가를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기 위해서 그들은 그 육체의 그 모양을, 다시 말해서 그 행함을 강조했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뭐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 육체의 모양, 즉 행함을 강조한 것이 아니고 자기 가시를 위해서 어, 내가 이렇게 선한 삶을 산다, 내가 거룩한 삶을 산다, 외식하는 자들처럼, 그죠? 실제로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고 말로만 그 자기 가시를 위해서 그 행함을 강조했다는 거죠. 그리고 십이 절 하반절에 보면은, 자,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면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율법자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뭐 자신들처럼 도덕적인 삶을 요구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뭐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이 율법주의자들은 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억지로 거룩한 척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그, 그 당시 종교적인 권세를 잡고 있는 대제사장들과 동일한 행동을 함으로 그 당시 세력을 잡고 있는 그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박해를 면하려 하기 위해 뭐 할례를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행함에 의해서 구원받느냐, 그렇게 강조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육 장 십삼 절 한번 봐봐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봐요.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를 자랑하려 함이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하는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여기 보면은 뭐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본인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이 율법주의자들은 권면했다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 하반절에 봐봐요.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율법주의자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고 권면하는 그 목적이 뭐예요? 자신들은 뭐예요? 율법 지키지 않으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자랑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자신들은 뭐 거룩한 삶을 살지 않으면서 거룩한 척 자신의 삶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들은 뭐예요? 그 할례 받게 하려고 다른 사람들에게 권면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도 거룩한 척하는 위선자들이죠. 위선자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많은 뭐 분들이 행함을 굉장히 강조하죠. 행함에 의해서 구원받는 양 그렇게 강조해요. 강조하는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들은 어, 행함에 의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면서 자신들은 거룩한 척 하면서 거룩하게 삶을 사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행함에 의해서 구원받는 양 그렇게 율법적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그런 위선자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본인들은 그렇게 지키지 않으면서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야만이 천국 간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찾아봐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찾아봐요. 예수님께서도 이 바리새인들에 관해서 책망하셨는데 마태복음 자 이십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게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숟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고.
말만 행하지 아니하며 무거운 짐을 묶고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한 손가락으로 아니하며.
여기 보면은 오늘 삼 절에 봐봐요. 그들은 뭐예요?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 그리고 사 절에 봐봐요. 무거운 짐을 묶어서 사람 어깨에 지우게 한다. 이 율법에 얽매이게 한다. 율법. 율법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지옥 간다. 그건 뭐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은 지옥 간다. 그러면 그 율법에 얽매이게 하잖아요. 어떻게 살아요? 지옥 갈까 봐. 조그마한 죄를 범해도 지옥 가면 어떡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 행위에 의해서 구원받는 양 율법주의자들은 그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그런 목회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들은 결국 뭐예요? 성도들로 하여금 율법에 얽매이게 한다. 얽매이게. 조그마한 죄를 범해도 지옥 갈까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고 말만 하는 사람들이다.
좋은 말은 다 골라서 하고 또 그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해서 무거운 짐을 지게 하고, 그죠? 자신은 지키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강요하는 그런 위선자들이다. 경건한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그런 자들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이 갈라디아서를 그 사도 바울이 기록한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지금도 율법주의자들처럼 이제 행함에 의해 구원받느냐, 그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율법에 얽매이게 해서 신앙생활 하도록 하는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유형에 넘어가지만 율법에서의 자유함 어디죠? 자유. 그래서 그 갈라디아서의 주, 주제는 뭐예요? 자유함이잖아요. 율법에서 자유함인데 여기에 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그 마지막 갈라디아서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율법주의자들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십사 절부터는 십사 절에서 그는 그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 예수님 그 말씀이 육 장 십사 절 봐봐요. 십사 절 봐봐요. 그러나 내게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봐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리라.
우리 주 예수 자랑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힌 세상에 그러하리라.
어, 여기 보면 십사 절 하반절에 봐봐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이 십자가는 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그 그리스도의 구원의 상징이잖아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인데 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없이는 죄사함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거듭나서 뭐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도 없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자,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십자가의 그 공로에 의해서만이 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율법주의자들은 계속해서 행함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미혹했다는 겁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에 의해서만이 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행함이 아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하반절에 봐봐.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십자가의 은혜에 의해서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어, 내가 십자가 못 박히고, 이 말씀은 우리가 이 십자가에 못 박히면 견딜 수 없던, 견딜 수 없는 그런 아픔과 고통이 다가오지만은 내가 십자가 못 박혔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그 십자가에 의해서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 부귀영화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오직 어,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또 십자가에 의해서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어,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겠다. 그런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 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죠? 세상적인 부귀영화 그거 다 십자가 못 박았다는 겁니다. 그걸 뭐죠? 십자가 못 박았다는 것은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바울은 배수물로 여긴다 했잖아. 그리고 나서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그 십자가 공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면은, 자, 우리가 뭐예요? 예수님 본받는 그런 삶을 살게 돼 있죠. 성화되어 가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확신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자, 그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럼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에 의해 거듭난 자가 아니죠. 거듭난 자라면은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반드시 따라오는 게 뭐예요? 그 성화죠, 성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지. 우리가 뭐 천국 가기 위해서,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지, 결코 율법에 얽매여서는 우리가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행함에, 행함에 의한 구원이 아니고 십자가의 공로에 의한 구원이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내가 십자가 못 박았다는 것은 세상 부귀 영화, 세상적인 거 다 포기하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십오 절 봐, 십오 절. 자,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할례, 내가 할례 받았느냐, 할례 받지 않았느냐, 율법을 지켰느냐, 율법을 지키지 않았느냐, 그건 뭐예요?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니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음으로 십자가의 피에 의해 내가 죄 사함을 받아 새로 태어났는가, 새로 태어나지 않았는가, 이게 뭐예요? 이게 중요하다. 그렇잖아요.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지음받은 것, 새로 태어난 것, 그게 중요한 것이지. 그죠? 내가 뭐 율법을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 할례를 받았느냐, 할례를 받지 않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 은혜로 예수 믿어, 그죠? 십자가의 피에 죄사함 받아 새로 태어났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 하나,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의 근본이 변화된 것. 이게 중요하다. 사도 바울은 이걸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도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새로 지음을 받은 사람, 새 사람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게 중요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만나는가, 예수를 믿음으로 내가 거듭났는가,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근본이 하나님의 자녀인가 마귀의 자녀인가, 이게 중요한 거지. 내가 무엇을 행했는가, 내가 할례를 받았는가 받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많은 분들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거듭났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건 중요하지 않고 무조건 행함에 의해서, 그죠? 뭐 천국 가느냐, 행하지 않으면 지옥 가느냐. 한 근본적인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 하나님의 소속되어 있는가, 마귀에게 소속, 이게 중요하다고. 이게 우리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자녀, 자녀들은 지옥과 관계 있어요? 관계 없어요. 지옥 가고 싶어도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허락하지 않죠. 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거듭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에 의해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새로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자, 육 장 십육 절 봐봐요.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해서 구원받은 자들은 마음에 평강, 평강과 경, 경, 긍휼이 임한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은, 다시 말해서 예수 믿어 새로 지으심 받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의 인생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돌봐주시고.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오직 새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도 바울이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다. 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들의 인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든 자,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다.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십오 절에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한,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 그죠? 뭐 하나님 뜻대로 사는가 살지 않는가, 율법을 지키는가 지키지 않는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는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가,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어떤 확고한 확신을 갖고 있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성령께서 강권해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뭐예요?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돌봐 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우리가 살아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자부심을 여러분 갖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자, 십칠 절 봐봐요. 십칠 절부터 오늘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자, 사도 바울은 오늘 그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 첫 번째는 이제 그 율법주의자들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하나는 두 번째로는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고, 오늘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서는 바울 자신에 관해서 이제 말씀하시면서 이 갈라디아서를 마감하는데, 오늘 십칠 절 봐봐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 이후에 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뭐예요? 율법적인 죄문을 가지고 와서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반절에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흔적이란 것은 그 노예 몸에 낙인을 찍었다, 그런 의미죠. 낙인을 찍었다, 그런 의미로 이 소유권이, 예, 사도 바울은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 말, 나의 소유권은 예수님에게 있다. 예수님 나의 주인이고 나는 예수님의 노예 종이다. 그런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그 이유는 뭐예요? 왜 예수님의 주, 예수님이 바울의 주인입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바울을, 바울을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바울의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님에게 있다. 나는 누구의 소유인가? 내 소유권은 누가 가지고 있는가? 예수님 나의 주인이고 예수님 나의 소유권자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므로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예수님 높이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님 내 죄 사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어, 십자가의 피로 샀잖아요. 그래서 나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그리고 십팔 절을 봐봐요. 마지막으로 바울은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 사도 바울은 서신서를 이렇게 분석해보면 서두에 항상 뭐예요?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리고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마지막 부분에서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은혜, 은혜, 은혜가 어, 너희 어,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은혜. 하나님의 에베소서 이 장 팔, 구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거듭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그래서 바울은 항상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서신서 서두에서도 은혜를 강조하셨고 마지막 부분에서도 은혜를 강조하셨죠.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우리가 건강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지금까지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지금까지 믿음 지킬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앞으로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고린도 어, 그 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다. 내가 그 은혜, 은혜를 헛되지 아니하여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 다른 하나님에게 은혜 주셔서 그 은혜 너무 고마워서 너무 감사해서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열심히 주의 일에 충성했다. 그러나 그 충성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충성할 수 있도록 자, 믿음도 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환경도 허락하여 주시고, 그죠? 또 그 일에 충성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 모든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다. 누구보다도 은혜를 강조한 분이 바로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죠. 그래서 저와 우리 교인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율법이 아니에요. 은혜로 거듭난 거죠. 예수의 십자가 피에 의해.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항상 주님께 충성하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 우리 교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